좋은 아침입니다. 인생을 장거리 달리기나 긴 여정의 여행을 하는 것처럼 목적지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라고 비유합니다. 그리고 망망대해를 항해하는 것이라고도 합니다. 순전히 바람과 파도의 힘만으로 가는 배도 있고 엔진을 사용하여 바람과 파도를 가르며 가는 것들도 있습니다. 바람과 파도가 예측하지 못한 풍랑을 만들기도 하고 엔진이 고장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어쩌면 불확실한 미래를 향해 나아가는 것과 힘들고 어려운 문제를 만날 수 있다는 것을 생각하면 인생을 항해에 비유하는 것이 아주 적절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생의 항해에 어떤 선장을 만나느냐는 정말로 중요합니다. 속도냐 방향이냐를 논하기 전에 그것들을 결정하고 인도해줄 선장이 누구인가는 바람과 파도가 잔잔할 때도 중요하지만 그들이 풍랑을 일으킬 때는 더욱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제대로 된 선장을 만나야 위기를 극복하고 원하는 목적지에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 어떤 배를 타고 항해하고 있는지, 바른 배를 타고 있다면 어떤 선장과 함께하고 있는지 살피며 나아가야겠습니다. 저는 멋진 선장님과 함께 목적지를 향해 나아갈 수 있음에 감사하며 무거운 닻을 올리고 노를 젓기도 하며 오늘이라는 배를 타고 나아가겠습니다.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과